안녕하세요. 물리교사 서형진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평면상의 등가속도 운동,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은 새로운 평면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바로 등속 원운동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구심력을 이용하여 등속 원운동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등속 원운동을 일상생활의 문제에 적용할 수 있다입니다. 자, 구심력이란 물체가 등속 원운동을 하기 위해 필요한 힘인데요. 이 힘의, 이 힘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뒤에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등속 원운동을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속 원운동의 개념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등속 원운동이란 원 궤도를 따라 일정한 속력으로 회전하는 운동을 말하는데요. 자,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상에 지금 P점에 물체가 놓여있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물체는 움직일 건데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이러한 원 궤도를 따라서 움직인다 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움직여야 되니까 이렇게 속도 브이 제로로 움직인다 라고 할게요. 자, 저기 가운데 부분에 저기 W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자, 이 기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체가 지금 시간 간격 델타 T만큼 지났을 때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그렇죠. 물체는 원궤도를 따라 움직이니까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이동했을 겁니다. 그때 이동한 각도가 세타라고 한번 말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등속 원운동이란 속도의 크기, 즉 속력은 일정하고 매 순간 방향만 변하여 원궤도를 그리는 운동을 말합니다. 등속 원운동은 원이라는 특성 때문에 새로운 물리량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물리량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각변위와 각속도입니다. 자, 각변위란 회전 운동에서 물체의 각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자, 변위는 물체의 위치 변화량을 의미하죠. 자, 각변위는 어떤 것인지 한번 그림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상에 반지름이 R인 원이 그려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처음에 물체는 X축상에 이렇게 놓여 있다 라고 할게요. 자, 물체는 이동을 할 거예요. 자, 물체가 이동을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이만큼 이동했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물체는 처음에 X축에서 따져봤을 때 지금 각도가 영 도였습니다. 그런데 물체는 시간이 지난 후에 각도가 세타만큼 생기게 되죠. 자, 이때 영 도에서 세타까지 중심각이 변했죠. 이 변한 중심각을 우리는 각변위라고 합니다.
자, 단위는 라디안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라디안이 무엇인지 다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도 선생님이 한 번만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자, 라디안, 라디안이란 호의 길이와 반지름의 비율로 정의한 평면각을 의미합니다. 즉, 세타는 R분의 L, L은 호의 길이에요. R분의 L로 쓸 수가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와 특정 각에서 호의 길이가 같아질 때 그때를 일 라디안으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호의 길이 L은 다시 R 세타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라디안을 이용하는 이유는 degree, 우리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이렇게 말하는 도를 영어로 degree라고 하는데요. Degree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할 때, 어, 각종 계산에서 호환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원이나 이런 회전각을 정의할 때는 라디안으로 정의를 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각속도입니다. 각속도는 저렇게 W라고 써져 있는데 사실 저건 W가 아니라 오메가라고 읽습니다. 우리 알파, 베타, 감마 점점점점 나가죠. 그 중에서 뒤에 제일 마지막 쪽에 있는 게 바로 오메가라고 있는데 바로 그 기호를 사용합니다. 자, 각속도란 일 초 동안 각 변위를 의미합니다. 자, 속도는 물체의 빠르기라고 정의를 해서 초당 이동한 변위를 의미하죠. 이번에는 회전운동이기 때문에 각이 변해요. 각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럴 때 각이 일 초 동안 얼마나 빠르게 변하냐를 우리는 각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속도는 각 변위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값이고, 식으로는 이렇게 오메가는 델타 t분의 델타 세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단위는 각변위의 단위가 라디안이고 그것을 초로 나눴, 나눴으니까 라디안 per sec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속력과 각속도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속력이란 물체의 실제 빠르기를 의미하는데요. 자, 물체가 원운동할 때 물체는 실제로 원의 접선을 따라서 이동하게 되죠. 이 접선을 따라서 얼마나 빠르게 이동하느냐, 즉 접선 속도의 크기를 바로 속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델타 t만큼 지났을 때 물체가 이동한 호의 길이는 r 세타입니다. 자, 그러므로 그 속도의 식을 표현해 보게 되면 V는 델타 t분의 델타 L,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니까 V의 속력으로 델타 t만큼의 시간이 지났을 때 호의 길이 델타 L만큼 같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L은 R 세타라고 했으니까 주어진 식은 델타 t분의 델타 R 세타가 되고, 여기서 R은 원의 반지름, 크기는 변하지가 않죠. 변화량이 없기 때문에 밖으로 끄집어내면 R 델타 t분의 델타 세타가 됩니다.
자, 여기서 델타 T분의 델타 세타는 아까 각속도의 정의였기 때문에 이 식은 곧 R 오메가가 됩니다. 즉 V는 R 오메가라는 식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식입니다. 반드시 외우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그래서 물체가 선속도 V로 가고 있는데 이 V의 크기는 R 오메가다 라는 것 꼭 기억하고 넘어갑시다. 자, 다음 물리량은 주기와 진동수입니다. 원운동은 특정 원궤도를 계속 계속 반복해서 운동하기 때문에 주기와 진동수란 개념이 추가가 되게 되는데요. 자, 주기란 물체가 한 바퀴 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에 원궤도가 있을 때 물체가 X축상에서 속도 V로 출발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물체는 시간이 지나면서 원궤도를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게 되겠죠. 자, 이 물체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 이 시간을 우리는 주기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주기는 t는 V분의 이 파이 알로 쓸 수 있는데요. 우리 등속도 운동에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마찬가지로 이, 그 식을 여기에 적용을 했습니다. 주기라는 시간은 속도 V, 속도의 크기 속력 V로 이 파이 알이라는 원의 둘레를 이동하는 시간이다 라고 표현하게 되면 주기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는 V분의 이 파이 알이고 다시 V분의 R은 오메가분의 일로 쓸 수 있으니까 오메가분의 이 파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진동수인데요. 자, 진동수는 반대입니다. 물체가 일 초 동안 회전한 횟수를 진동수라고 하고 단위는 에이치제트, 헤르츠라고 읽습니다. 자, 주기와 진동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번 회전한, 회전하는데 영 점 오 초가 걸린다. 즉 주기가 영 점 오 초다 라고 합니다. 자, 이 물체는 일 초 동안 몇 번 회전할까요? 그쵸? 이 물체는 일 초에 두 번 회전합니다. 즉 주기 T와 진동수 F는 서로 역수 관계이다 입니다. 그래서 F는 T분의 일이고 얘는 다시 또 이 파이분의 오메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메가와 F의 관계를 유도할 수가 있는데 오메가는 이 파이 F다 라는 식을 유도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식은 지금은 안 쓰이지만 나중에 쓰이니까 그냥 참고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걸린 시간이 주기가 되고 주기는 다시 진동수분의 일이다 라는 것 알고 넘어갑시다. 자, 다음 개념은 구심가속도와 구심력입니다. 자, 구심가속도란 원운동하는 물체에서 원의 중심 방향의 가속도를 의미하는데요. 상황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상에 물체가 원운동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처음 위치는 P였고 나중 위치는 Q입니다. 자, P의 위치 벡터는 알 제로, 그리고 P에서의 속도 벡터는 브이 제로이고 Q에서의 위치 벡터는 R, Q에서의 속도 벡터는 V라고 할게요. 그리고 그 둘의 사이각은 세타, 즉 각 변위는 세타입니다. 자, 지금 위치의 변화량이 생겼기 때문에 알 제로의 끝에서 R까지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바로 변위 벡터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로 구심가속도의 크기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심가속도의 크기를 분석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벡터 화살표로 그려진 것들을 이용해서 삼각형 두 개를 표현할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자, 이렇게 알 제로 벡터가 있습니다. O점에서 P점을 향하고 있는 알 제로 벡터에 지금 R 벡터를 한번 그려볼게요. O점에서 Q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 벡터의 변화가 생겼으니까 변위 벡터가 생겼죠. 바로 P점에서 Q점을 연결하는 게 변위 벡터고, 지금 알 제로와 R 벡터의 사이각이 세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속도 벡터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자, 처음 브이 제로 벡터가 A에서 B로 위쪽 수직 방향으로 존재하고 있는데, 자, 이 다음에 나중 벡터, 나중 속도 벡터인 V 벡터를 지금 V 벡터의 시작점을 브이 제로 벡터의 시작점과 같이 연결해서 그려볼 겁니다. 자, 그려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자, 마찬가지로 속도 벡터도 지금 변화가 생겼어요. 속도 벡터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것은 속도 벡터의 변화량, 속도 변화량 벡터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속도 변화량 벡터는 이렇게 B에서 C를 향하는 벡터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이각은 세타인데요. 자, 왜 세타냐면 지금 위치 벡터가 변한 변위 각만큼 속도 벡터도 똑같이 이게 항상 구십 도를 향하기 때문에 원의 접선, 속도가 항상 원의 접선을 가리키죠. 그래서 항상 구십 도를 향하기 때문에 위치 벡터가 세타만큼 틀어지면 속도 벡터도 세타만큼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속도 벡터에서도 사이각은 세타가 됩니다. 자, 여기서 위치 벡터, 처음 위치 벡터의 크기와 나중 위치 벡터의 크기, 그리고 속도 벡터의 처음 크기와 나중 벡터의 크기가 모두 같으므로 두 삼각형은 꼭지각이 세타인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즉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오피큐는 서로 닮음이 되겠죠. 왜냐면 세 각도가 모두 같으니까. 그래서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순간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 델타 t를 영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자, 가속도의 정의는 걸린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입니다. 여기서 순간 가속도를 구하려면 걸린 시간을 영으로 가깝게 설정하면 순간 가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즉, 특정 지점에서의 가속도를 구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델타 t를 영으로 걸린 시간을 영에 가깝게 가져가다 보면은 R 벡터는 바로 알 제로 벡터 바로 위에 붙게 돼서, 즉 세타도, 세타도 영으로 가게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즉 이렇게 R, 알 제로 벡터가 O에서 P를 향하고 있을 때 Q점이 얼마 못 가니까 걸린 시간이 너무나도 짧기 때문에 바로 위에 붙어 있는, 즉 R 벡터가 바로 위에 붙어 있는 이러한 모습이 될 겁니다. 이때의 변위는 굉장히 조금밖에 안 되겠죠. 마찬가지로 속도 벡터도 마찬가지예요. 브이 제로 벡터가 있었다면 얘가 굉장히 조금밖에 못 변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때도 속도 변화량 벡터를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델타 R 벡터의 크기를 구해볼 건데, 자, 얘가 물체가 원궤도를 따라서 이동하는데 아주 조금밖에 못 이동했기 때문에 저 델타 R 벡터는 호의 길이로 근사가 될 수 있습니다. 호 바로 옆까지밖에 이동을 못했기 때문에 살짝 곡면이지만 이 시간 간격이 굉장히 짧아진다라는 가정하에서 곡면과 직선의 길이가 거의 비슷하다라는 근사를 사용하게 되면 바로 델타 R 변위 벡터의 크기는 R세타로 근사됩니다. 즉 델타 R의 크기는 R세타입니다. 마찬가지로 속도 변화량의 크기도 똑같은 닮음이니까 델타 R 변위 벡터의 크기가 R세타라면 속도 변화량 벡터의 크기는 V세타가 될 수가 있겠죠. 이를 이용해서 가속도의 식을 세워보게 되면 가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니까, 자, 여기서 크기라는 걸 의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절대값을 씌웠습니다. 자, 얘를 다시 표현해 주게 되면 델타 t는 델타 V세타가 됩니다. 자, 여기서 물체의 속력은 변하지 않으니까 V는 밖으로 꺼내주고 다시 식은 V는 델타 t분의 델타 세타, 즉 V 오메가라는 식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속력과 각속도의 관계를 이용하면 식을 여러 가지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가속도는 V 오메가는 R분의 V제곱은 R 오메가 제곱이다. 자, 이 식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외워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구심가속도의 크기는 R분의 V제곱 혹은 R 오메가 제곱으로 정량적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도를 해봤는데요. 자, 가속도는 크기뿐만 아니라 방향도 가지고 있는 물리량이죠. 자, 여기서 구심 가속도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타가 영으로 가게 되면 각 에이비씨는 구십 도가 됩니다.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인데 세타가 영이면은 저 두 각은 지금 구십 도에 근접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속도 변화량 벡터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수직이 됩니다. 자, 운동 방향과 수직이다 라는 거는 바로 원의 법선이 되죠. 원의 법선은 항상 원의 중심을 향하게 되니까 따라서 구심 가속도의 방향은 항상 원의 중심 방향입니다. 사실 원의 중심 방향을 향하는 가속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심 가속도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어떤가요? 구심 가속도의 크기 유도하는 것 생각보다 복잡하고 어렵죠. 자, 그래도 구심 가속도의 크기를 유도하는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구심 가속도의 크기가 R분의 V제곱이고 R 오메가 제곱이다 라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 마지막 결과식을 반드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구심력, 마지막 개념이죠. 구심력인데요. 자, 구심력이란 원운동하는 물체에서 원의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을 구심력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구심 가속도를 어렵게 어렵게 구했기 때문에 사실 구심력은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구심력의 크기인데요. 뉴턴 제이 법칙에 따르면 F는 엠에이라고 했습니다. 즉, F의 크기, 절대값을 양쪽에 씌워볼게요. 힘의 크기는 M, 질량은 어차피 방향이 없으니까 따로 써주고 가속도의 크기가 될 겁니다. 자, 이것을 다시 표현하게 되면 엠알분의 브이제곱이고 다시 또 엠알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즉, 구심력은 엠알분의 브이제곱, 엠알 오메가 제곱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쉽죠? 구심 가속도에 그냥 단순히 질량의 크기 M만 곱해주면 구심력의 크기가 됩니다. 반드시 이것도 외워줘야 합니다. 자, 두 번째 구심력의 방향인데요. 자, F는 엠에이에서 지금 등호라는 거는 크기뿐만 아니라 방향도 같이 같다라는 것을 선생님이 의미한다라고 어, 벡터 처음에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심력의 방향은 가속도의 방향과 같습니다. 즉, 원의 중심 방향입니다. 원의 중심을 향하기 때문에 우리는 구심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수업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의 등속 원운동 교과서에 있는 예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곡면을 타고 자동차가 가고 있을 때 사실 곡면을 타려면 구심력이 필요하죠. 이때 자동차의 마찰력이 구심력이 되어주고, 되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자동차 도로에 비나 눈이 와서 미끄러워져서 마찰력이 적게 되면은, 마찰력이 적어지면은 얘가 곡면을 따라서 잘 이동하지 못하고 탈선해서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냐?
자, 이렇게 경사를 주게 됩니다. 자동차가 곡선 도로를 주행할 땐 마찰력이 구심력이 되지만 공-, 곡선 도로에 경사를 두어주게 되면 자동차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의 수평 성분이 바로 구심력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마찰력이 적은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구심력을 더 추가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곡선 도로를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 에프엔 코사인 세타가 엠지와 같게 되고 에프엔 사인 세타는 그러면은 에프엔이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니까 에프엔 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엠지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고 얘는 다시 엠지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즉 엠지 탄젠트 세타만큼의 구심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구심력은 엠알분의 브이제곱인데 얘는 엠지 탄젠트 세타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자, 평면상의 운동에서 새로운 운동인 원운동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뭐 궁금하거나 질문사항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생했습니다.